5방에서 200으로 미리 줄이는 게좀 좋을 것 같다. 10기가 랭카드 가격이 20만원대? 근데 10기가가 필요하신가요? 원래 이게 다 신기술이 나오면은 초창기엔 가격이 진짜 천정부지로 오릅니다. 좀만 더 보급화가 돼서 그때 가서 하셔도 될것 같은데. 로컬라이저, 얼라이브, 로컬라이저, 세트, 로컬라이저, 캡처. 자, 이제 글라스 럽을 잡을 준비를 해 봅시다. 어프로치 모드 세트. 모바일4000 이상. 오케이. 글라스 록 캡처. 감속이 좀 더디네요. 기어 다운. 이어 다운 완료. 자, 아직 시간은 있으니까 감속 천천히 들어가면서 랜딩 노즈 기어 라이트 on. 저쪽에 안개기 때문에 잘안 보이는데, 여기 잘 보면은 63 빌딩이 보일 겁니다. 안개 때문에 안 보이네요. 음. 7400에 100ti 램이 16기가로 방송이야 옵션을 낮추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 플랩스 원, 플랩스 원, 1. 스피드 체크 플랩스 1터레인 경고 무시합니다 테레인, 테레인, 테레인. 플랩스 s 지금 감속이 좀 늦어서 서둘러야 돼요. 플러스 15. 플러스 15. 최종 속도 백사십육 세트 그리고 커맨드 레프트 커맨드 라이트 육천 사천 오케이 블랩스 이십 랜드 스리 체크 랜드3 체크 플래스 25 플랩 30 1000 오케이 감속 잘 됐고요 146노트로 착륙할 거고 플랩 30. 기어 다운, 오토 브레이크 레벨 1, 스포일러 암. 스포일러 암, 랜딩 준비 완료. 자, 이번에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랜드 3 테스트 할 겁니다. 프로토 랜딩을 한번 해 보죠. 오케이. 와일드 헌트. 조이티겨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윈드캄. 오케이. 캄 윈드 랜딩. 100, 50, 40, 30, 20, 10. 아이들됐고터치덤 리버스. 리버스 인게이지 스포러업. 오토브레이크가 풀렸네요. 예, 버그가 아직 있나 봅니다. 16어치. 아이들. 매뉴얼 브레이킹. 자, 이 오토 랜딩을 해봤는데 성능이 나쁘진 않네요. 근데 오토 브레이크가 풀리는 버그가 아직도 있습니다. 왜 이럴지 모르겠네요. 자, 다음에 나가도록 하죠. 자, 무사 착륙 했고요.